우리는 때때로 삶에서 설명할 수 없는 놀라운 순간들을 경험합니다. 갑자기 마주친 사람, 완벽하게 맞아떨어진 사건들, 또는 마치 꿈에서 본 것처럼 현실이 되어버린 순간들. 이런 우연이 실제로 우연인지 아니면 어떤 깊은 의미가 숨어있는 것인지, 우리가 흔히 경험하는 이 특별한 사건들은 과연 무엇을 의미할까요? 누군가는 길을 걷다가 마주친 책 한 권에 마음을 뺏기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다가가는 길에 우연히 지나친 사람과의 대화에서 인생의 중요한 힌트를 얻기도 합니다. 가끔은 우리가 찾고 있던 답이 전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찾아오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이런 순간들은 단순히 우연일까요? 아니면 우리 삶에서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신호일까요? 이 질문을 던졌을 때 아마 많은 분들이 그럴 때가 있었던 것 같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떤 일은 정말 우연처럼 느껴지기도 하지만 그 우연 속에서 우리가 찾는 중요한 답이나 방향이 숨어 있는 것은 아닐까요? 그렇다면 그런 순간들이 단순한 우연인지 아니면 깊은 의미가 담긴 사건인지에 대한 궁금증이 생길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바로 그런 의미 있는 우연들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우연들이 우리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탐구해 보겠습니다. 이러한 특별한 순간들을 우리는 동시성이라고 부릅니다. 동시성은 우리가 예상치 못한 순간에 일어나는 사건들 간의 연결을 의미합니다. 겉보기에는 전혀 관계가 없어 보이는 일들이 사실은 어떤 방식으로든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 그것이 바로 동시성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이런 동시성은 종종 우리가 놓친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려는 우주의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동시성을 통해 우리의 내면과 외부 세계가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알게 되며, 이를 통해 우리의 진정한 목적을 깨닫고 더 나아가 삶의 흐름과 조화를 이루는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성의 개념은 단순히 기적적인 사건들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삶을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드는 중요한 연결고리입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겪는 일련의 사건들 속에서 그 연결고리를 인식하고 그 안에 담긴 메시지를 제대로 이해할 때 우리는 삶에서 더욱 큰 통찰과 변화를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나 동시성은 단지 무작위적인 사건들이 아니라 우리가 무엇을 필요로 하고 원하는지를 우주가 알려주는 방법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어떤 것을 간절히 원하거나 찾고 있을 때 그것과 관련된 중요한 일이 우연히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치 우주가 우리의 고민과 욕망을 듣고 그에 맞는 시점을 맞추어 우리에게 중요한 경험을 제공해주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우연이 반복되면 우리는 그 사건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우리 삶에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이라는 것을 인식하게 됩니다. 동시성의 핵심은 그 사건들이 어떻게 우리의 내면과 외부 세계를 연결하는지를 보여준다는 점입니다. 우리가 내면적으로 원하는 것이나 갈망하는 것들이 실현되기 위한 때가 되면 그런 갈망과 관련된 사건들이 우리 앞에 펼쳐집니다. 이때 그 사건들이 우연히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우주의 흐름과 우리가 원하는 것들 사이에 존재하는 연결의 일부로 이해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동시성이 항상 긍정적인 사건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떤 때는 동시성이 우리의 선택에 중요한 경고를 주기도 하고 우리의 결정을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중요한 순간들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사람이 중요한 결정을 내리려고 할 때 일련의 불편한 상황들이 발생하거나 예상치 못한 방해가 생길 때가 있습니다. 이런 일들이 바로 동시성의 한 형태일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그 불편한 사건들을 단순히 불행한 우연이라고 넘기지 않고 그것이 우리의 결정을 다시 한번 점검하도록 만드는 신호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동시성은 우리의 선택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때로는 그 신호가 불편하고 어려운 상황으로 나타날 수도 있지만 그것이 실제로는 우리가 올바른 길을 찾기 위한 과정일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마주치는 다양한 사건들은 결코 무작위적인 것이 아니면 그것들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이나 방향을 제시해주기 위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신호들을 감지하고 그 속에 숨겨진 메시지를 이해하는 것이 바로 동시성을 잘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그렇다면 동시성을 어떻게 인식하고 해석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우리가 내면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직관이나 내면의 목소리가 바로 그 신호를 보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직관을 통해 우리는 우연히 마주치는 사건이나 만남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려는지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동시성은 우리의 의도와 에너지가 결합된 결과로 나타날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에 집중하고 그 목표를 향해 나아갈 때 우주는 그에 맞는 사건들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사건들이 항상 우리가 기대하는 방식으로 나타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메시지를 유연하게 받아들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원하는 결과가 바로 눈앞에 펼쳐지지 않더라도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사건들이 결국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어줄 수 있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동시성은 그 자체로 우리의 삶에 대한 깊은 이해를 돕는 열쇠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일상에서 일어나는 사건들은 결코 우연이 아니라 우리가 무엇을 원하는지, 무엇에 집중하고 있는지에 따라 우주가 보내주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 신호들을 잘 파악하고 이해하면 우리는 자신의 삶에서 더 큰 의미와 방향을 찾을 수 있게 됩니다. 삶에서 마주하는 우연들을 단순히 우연으로 넘기지 말고 그 속에 담긴 메시지를 제대로 읽어낸다면 우리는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삶에서 일어나는 예기치 않은 사건들을 우연이라 부르며 지나칩니다. 하지만 이 우연이 단순히 우연일까요? 아니면 어떤 의미 있는 연결고리가 숨어 있을까요? 우리가 경험하는 사건들이 마치 하나의 거대한 네트워크처럼 얽혀있지 않다고 할 수 있을까요? 물론 대다수는 이를 그냥 우연이라 생각하며 그 지나침을 잊어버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한 번만 더 생각해 봅시다. 이 사건들이 단지 우연으로 끝날 뿐일까요? 우리가 겪는 수많은 일들이 무작위적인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 안에 담긴 연결은 반드시 존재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연결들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우리가 그 연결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가 중요합니다. 모든 사건과 만남이 어떤 깊은 목적을 가지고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 우리는 비로소 동시성의 의미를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동시성의 개념은 우리가 일상에서 마주하는 수많은 사건들에 대해 조금 더 깊이 있는 해석을 하게 만듭니다. 우리가 일상적으로 겪는 사건들은 단순한 일탈이 아니라 우리의 의식과 무의식이 이루어내는 깊은 연결의 일환일 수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이런 사건들을 깊이 있게 바라본다면 그 의미를 명확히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런 생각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풀어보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겪는 사건들 중 특정한 주제나 패턴을 가지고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계속해서 우연히 같은 사람을 만나게 되거나 어떤 특정한 장소나 상황에서 반복되는 일들이 일어난다면 그것이 단순히 우연이라고 치부하기보다는 그 사건들이 우리의 삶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반복적인 사건들이 단지 우연일까요? 사실 이러한 사건들은 우리가 무엇을 원하는지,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에 대한 우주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특정한 목표나 방향을 설정하고 그 목표에 도달하고자 할 때 우주는 그에 맞는 신호를 보낼 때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직관적으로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할 때 그 결정을 돕는 정보나 만남, 사건들이 바로 우리의 눈앞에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과 관련이 깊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우리가 그 사건들을 어떻게 해석하고 받아들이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런 사건을 단순한 우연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 안에 숨어있는 메시지가 존재합니다. 우리가 그 메시지를 이해하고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면 그 사건들은 우리의 삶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마주하는 동시성의 순간들이 과연 어떻게 나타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중요한 관점은 내면의 소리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마주하는 사건들은 단순히 외부에서 발생하는 일들이 아닙니다. 사실은 우리의 내면이 그 사건들을 끌어들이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원하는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는지에 따라 우리 삶의 사건들은 우리가 설정한 목표와 연관된 방식으로 발생하게 됩니다. 내면에서 우리가 진심으로 원하는 것들이 무엇인지 알아차릴 때 그 바람에 맞춰 사건들이 자연스럽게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동시성은 또한 우리의 직관을 통해 감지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사건들 속에서 그 흐름을 인식하려면 우리의 직관을 믿고 그 신호를 파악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직관은 때때로 우리가 느끼지 못하는 신호들을 전달하며 그 신호들이 바로 동시성의 주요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깊이 갈망하고 있을 때 그 갈망에 맞는 사건들이 나타나게 되는데 그것은 결코 우연이 아닌 우리의 내면이 반영된 결과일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중요한 점은 동시성은 단지 좋은 결과만을 의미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겪는 불편하고 어려운 상황들이 바로 동시성의 중요한 표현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직면한 난관이나 장애물이 실제로는 우리가 올바른 길을 찾기 위한 중요한 과정일 수 있다는 점에서 동시성을 새롭게 바라봐야 합니다. 이런 어려운 상황들이 마치 길을 막는 듯한 느낌을 주지만 사실은 우리가 직면한 도전이 우리에게 필요한 경험일 수 있다는 생각을 해야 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장애물이 우리 앞에 놓여 있을 때 그것이 바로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가고 있음을 알려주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동시성을 단지 좋은 사건이나 경험만을 의미하는 것으로 한정하지 말고 모든 사건들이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려고 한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어려운 순간이나 예상치 못한 방해가 나타날 때 그것이 결국 우리에게 더 나은 길로 나아가기 위한 안내자 역할을 한다고 받아들일 수 있다면 우리는 그 어려움 속에서도 중요한 가르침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동시성을 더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마음을 열고 그 신호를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 직면했을 때 그것을 단순한 우연이 아닌 우주가 보내는 메시지로 받아들이는 관점을 가지면 우리는 삶에서 발생하는 모든 사건들이 실제로는 우리의 내면과 외부 세계가 연결되는 중요한 순간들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 신호를 정확히 이해하고 해석할 수 있을 때 우리는 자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결국 동시성은 우리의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사건과 만남들이 서로 연결되어 있음을 깨닫게 해주는 중요한 개념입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우연한 순간들은 결코 우연이 아니면 그것들은 우리가 필요한 순간에 발생하는 신호이자 우리가 어떤 목표나 방향을 설정했을 때 우주가 보내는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삶에서 마주하는 사건들이나 만남들을 단순히 지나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의미와 메시지를 읽어낼 수 있을 때 우리는 진정한 삶의 의미와 방향을 찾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마주하는 사건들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는 것은 우리의 삶에 중요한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발생하는 사건들을 단순히 우연으로 치부하고 그 속에서 특별한 의미를 찾지 않습니다. 그러나 만약 우리가 그 사건들이 단지 우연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는 중요한 신호들임을 이해한다면 삶에 대한 태도와 반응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사건들이 의미하는 바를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겪는 사건들의 의미를 이해하려면 먼저 자신의 내면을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내면은 우리에게 필요한 사건들을 끌어당기며 그것을 통해 우리는 더 큰 성장과 발전을 이루게 됩니다. 우리가 어떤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을 마음속 깊이 원할 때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한 사건들이 우리의 삶에 나타나게 됩니다. 이는 우리가 의식적으로 알아차리기 전에도 이미 우리의 무의식 속에서 어떤 패턴들이 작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자신이 원하는 것을 정확히 알지 못하거나 원하는 바가 무엇인지 명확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마음속에서 어떤 갈망이나 바람이 존재한다면 그것이 자연스럽게 우리의 삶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때 중요한 점은 우리가 그 바람이나 욕망을 어떻게 해석하고 그것을 어떻게 우리의 현실로 끌어올릴 수 있는지에 대한 인식입니다. 동시성의 현상은 우리가 무엇을 진심으로 원하는지를 우주가 반영하는 방식일 수 있으며, 그것은 결코 무의식적으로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동시성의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우리가 직관을 통해 이를 인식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우리가 직관을 따를 때 사건들이 우연히 일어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사실 그것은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을 깨닫고 그에 맞는 신호를 받아들이는 과정입니다. 직관은 우리가 의식적으로 분석하거나 이해할 수 없는 부분들을 자연스럽게 인식하게 해주며 그 신호를 받아들이는 것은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줍니다. 우리는 때로 너무 논리적이고 분석적인 사고에 갇혀 있어 직관적인 신호를 놓치기도 합니다. 그러나 직관을 신뢰하고 그에 맞게 행동할 때 삶은 더욱 유연해지고 더 큰 흐름을 따라갈 수 있게 됩니다. 동시성의 순간들이 우리에게 중요한 의미를 전달하려면 우리는 그 신호를 느끼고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 신호는 우리가 원하는 바를 이루기 위한 첫 번째 단계일 수 있으며 그것을 제대로 받아들이면 우리는 삶의 여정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렇듯 동시성은 단지 우연히 발생하는 사건들이 아니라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들과 관련된 신호와 메시지들이 얽힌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삶에서 일어나는 사건들을 단순히 무시하거나 우연이라고 생각하기보다 그 속에 숨어있는 의미를 읽어내고 그 신호를 신중하게 받아들이는 태도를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는 삶에서 발생하는 모든 일들이 결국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어가는 과정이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삶에서 무엇을 원하는지, 어디로 가고 있는지에 대해 명확한 인식을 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내면은 이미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알고 있으며 그 바람을 실현하기 위한 신호를 끊임없이 보내고 있습니다. 동시성의 순간들은 바로 그 신호들입니다. 우리가 그 신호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반응할지에 따라 우리는 인생에서 더 큰 의미와 목적을 찾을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동시성을 인식하고 그것을 삶에 어떻게 반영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자신에게 정직하게 다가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진정으로 원하는지, 어떤 길을 가고자 하는지를 명확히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런 다음 우리에게 나타나는 사건들과 만남들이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한 중요한 신호들임을 인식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점은 우리가 겪는 어려움이나 장애물도 결국 우리를 위한 신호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 예상하지 못한 어려움에 직면할 때 그것이 우리의 길을 막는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장애물은 우리가 더 나은 길을 찾을 수 있도록 돕는 안내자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어떤 목표를 달성하려고 할 때 그 목표에 맞는 정보를 찾거나 필요한 사람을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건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때로는 이 과정이 불편하게 느껴지기도 하지만 그 불편함이 결국 더 큰 성장을 위한 중요한 과정임을 알아야 합니다. 동시성은 또한 우리가 과거의 경험을 돌아보며 그 의미를 재발견하는 과정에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나친 일들이 다시 우리 앞에 나타날 때 그것은 과거의 경험에서 중요한 교훈을 얻을 기회를 제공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그 사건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떤 의미를 부여하느냐가 중요합니다. 그 의미를 제대로 이해하고 적용할 수 있을 때 우리는 더 큰 성장과 발전을 이룰 수 있습니다. 결국 동시성은 우리가 삶에서 만나는 모든 사건들이 결코 우연이 아님을 깨닫게 해주는 중요한 개념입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경험하는 많은 일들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우리의 내면에서 나온 신호들이며 우리가 무엇을 원하는지에 대한 답을 제공하는 과정입니다. 이러한 사건들이 우리의 삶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이해하는 것은 우리의 의식과 무의식이 서로 연결되어 있음을 인식하게 합니다. 이 인식을 통해 우리는 삶에서 발생하는 사건들을 보다 풍부하고 의미 있게 받아들이게 되며 그것들이 우리의 목표와 성장을 위한 중요한 가르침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